얘가 삐뚤어졌나봐. 왜 여기가 안 들어가지? 봐봐. 아래는 들어갔거든? 위에가 안 들어가. 근데 이미 천장은 꽉 찼다?
그니까.
일단 미나 흰망치 준비해줘. 흰망치로 윗부분 살살 쳐볼래?
이거 여기 위에다가 체크할래.
이쪽 면이 깨끗하지?
이거요?
타이트한 상태로.
19cm.
진짜 운명이네. 여기 위쪽이야. 아, 너무 스트레스 받아. 나 이래서 이거 아래쪽 자르고 싶었는데 다시 그어서.
왜 괜찮잖아. 여기만 올라갔는데 왜?
이거 봐봐.
거긴 버리는 거잖아.
뭐가 버려?
여기 안 쓰는 데잖아.
그러네. 괜찮아?
여러분, 드디어 화장실 옆에 벽면을 다 붙였습니다. 짜라짜란 짠. 와, 이거 좀 잘 붙이지 않았나요? 특히 이 이음새 부분이 진짜 대박 잘 붙였어요. 진짜 너무 만족스럽다. 와우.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거 확실히 하다 보니까 이게 요령이 느는 것 같아요.
기술 많이 늘었어.
그리고 이제 손발이 척척척 맞다 보니까 속도 점점 빨라지고 처음엔 진짜 헤맸었거든요. 와, 근데 진짜 너무 뿌듯합니다.
재밌는 건 점점 속도가 빨라진다는 거야.
맞아.
우리의 업무 역량이 급속하게 증가하고 있다는 뜻이지요.
이건 좀 난이도가 있다.
어떻게?
일단 자르는 거를 완벽하게 했기 때문에 다른 건 괜찮은데 항상 이거 할 때 포인트, 미나가 이렇게 볼 때 포인트는 이 접합부 그게 바짝 붙기를 원하잖아, 그지?
응. 접겨. 맞아. 그치, 그치, 맞아.
가보자.
가보자. 한번 열심히 붙여보겠습니다. Let's go. 지금 드디어 어딜 붙이냐? 바로 여길 붙입니다. 저번에 하다가 못 붙인 데 있잖아요. 여기 드디어 붙입니다. 붙이면 완전 느낌이 달라질 것 같아요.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쪽에 넣으면 안 되고 이쪽부터 갔다가 밀어 넣는 식으로.
먼저
이쪽을 딱 밀어 넣어봐. 어, 밀어 넣었어?
오케이. 이거 혹시 더 꽉 해줄 수 있어요? 이게 최대지?
응.
자,
접합부가 포인트야. 많이 쳐도 되고. 쭉 된 거잖아 지금.
됐어요. 짜란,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윗부분은 어차피 위에 합판 들어가고 몰딩 들어가면 티 안 나.
이게 천장이랑 바닥이랑 저희가 바닥이 평지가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 틈이 있는데 그건 이제 나중에 몰딩 해가지고 가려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쪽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확실히 이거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엄청 커요. 확실히 깔끔해진 느낌. 계단 옆에 진짜 완전 너무 공사판 느낌이었는데 지금 너무 깔끔해졌어요. 기분이 너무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씩 완성해가는 기쁨. 오늘은 작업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지붕을 드디어 시작합니다. 확실히 여기 지붕까지 하면 진짜 제대로 느낌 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삐르렁.